이하! Toy amigo.
오늘 소개할 장난감은요, 썬더후프가 소개해 줄 거예요. 타임보칸 이십사 꿀벌 로봇이에요. 타임보칸 이십사 꿀벌로봇, takara tomy에서 만들었어요. 옆모습이고요. 뒷모습이에요. 다시 옆모습. 자세한 모습을 살펴볼까요? 버튼을 누르면 여러가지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. 그럼 메카부톤과 합체해볼까요? 메카부톤과 합체! 먼저 등의 프로펠러, 몸통을 분리하고요. 메카부톤도 머리, 무기, 가슴의 뿔을 분리합니다. 꿀벌 로봇의 머리와 몸통을 머리로 변신시켜서 결합! 걸친 부분을 팔에 결합! 등 부분을 가슴에 결합! 마지막으로 무기를 결합하면 메카부톤과 합체 완료! 가슴 부분의 버튼을 누르면 소리와 함께 눈에서 불빛이 나요. 옆으로, 뒤로. 궁금한 장난감이나 소개시켜줬으면 하는 장난감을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리고 구독하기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